나폴레옹은 내가 영연합군과 싸우고 있을 거라 예상하고 후방을 기습할 생각이었는데 내는 휴식을 취하고 있었으며 모든 계획이 틀어졌습니다. 이 전투에서 프로이센군을 격퇴시켰고 그루시가 추격 중에 있었으므로 절반은 승리한 것이라 믿고 있었는데 이런 속내도 모르고 내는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웰링턴은 프로이센군의 패배 소식을 듣고 십칠 일 내내 후퇴는 계속되었고 가까스로 연락이 닿은 블뤼허로부터 지원 약속을 받고서야 몽생장의 남쪽 능선에 진지를 꾸렸습니다. 천팔백십오 년 유월 십팔 일 나폴레옹은 한 농가에서 여러 장군들과 아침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나폴레옹은 웰링턴은 별 볼일 없는 장군이라 비하했고 신중하게 싸우자는 부하들의 요구를 무시했습니다. 나폴레옹은 많은 피해를 감수하더라도 정면 공격을 통해 단번에 영연합군을 해치울 생각이었습니다. 웰링턴은 우구몽 성당이 있는 마을에 정예부대를 배치해 강력한 방어 거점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병력을 프랑스 대포사정벌이 바뀐 언덕 너머로 숨겼습니다. 언덕 너머로는 숲이 포진해 있어 전세가 불리해 후퇴하더라도 적이 추격을 하기가 쉽지 않은 지형이었습니다. 웰링턴은 방어에 유리한 지형을 택해 시간을 끌다 보면 프로이센군의 합류로 전황은 단번에 결정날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의 베를룽 군단의 대포가 불을 뿜으면서 우구몽 공격으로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한편 영국으로 건너가 솜털실, 담배, 설탕 등의 상품 거래로 성공한 셋째 아들 네이선 로스차일드는 유대인 부자의 딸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혼인한 바로 다음 날에 나폴레옹의 대륙봉쇄령으로 영국과 대륙의 모든 교역은 중단이 되었으며 승승장구하던 네이선도 위기를 맞습니다. 영국의 대외무역은 크게 감소하였으며 문을 닫는 제조업체가 생기고 곡물 가격의 폭등 속에 인플레이션 현상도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네이선은 영국의 이러한 위기에서 기회를 찾으려고 하였습니다. 네이선 로스차일드는 대륙봉쇄령으로 수출이 안 됐거나 공장에 쌓인 물품을 헐값으로 사들여 미수선을 통해 대륙에 팔아 떼돈을 벌었습니다. 영국은 산업화 덕분에 어느 누구도 경쟁할 수 없을 정도로 저렴하고 품질 좋은 상품을 생산하고 있었기 때문에 유럽인들은 영국 상품이 없으면 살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나폴레옹 군대가 입은 군복도 영국산 직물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네이선은 미수사업으로 번 돈으로 금괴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는 시장의 흐름을 정확히 읽고 치고 빠지는데 능숙했습니다. 네이선은 금 투자에서 손해를 한 번도 보지 않았고 베팅 타이밍도 너무 늦거나 빠르지 않았습니다.
점점 경쟁이 치열해짐에 따라 직물산업보다 금융업이 더 많은 안정된 이윤을 제공하다는 사실을 알았던 네이선은 천팔백사 년 런던에 로스차일드 은행을 설립하게 됩니다. 그는 금융업 가운데에서도 채권시장을 통하여 크게 돈을 벌게 됩니다. 나폴레옹 전쟁이 확대됨에 따라 당시 영국 정부는 전쟁 자금을 마련하기 위하여 어마어마한 규모의 국채를 발행하여야 했습니다. 전쟁 중이라 수익이 높을 뿐 아니라 만기가 없어 번거롭게 자금 이동을 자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네이선은 영국 국채에 투자하여 빌헬름 구세에게 큰 이익을 안겼을 뿐 아니라 그 자신도 큰 부를 축적하게 됩니다. 그때쯤 로스차일드 은행의 정보망은 그 어떤 나라의 정보망보다도 정확하고 빨랐습니다.
세계의 역사를 통해 배우는 만화 경제 상식. 만화로 배우는 금융경제 이야기 채권과 이자율은 중세에서 현대까지의 세계사를 경제적 시각으로 재조명한 다큐멘터리 만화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알아야 될 경제 이론을 다룬 경제 입문서. 만화로 배우는 금융경제 이야기 채권과 이자율.